바투미에서 메스티아로 이동 중 지금까지 봤던 곳과는 다른 코카서스산맥 설산과 야생화, 높은 산봉우리들, 푸른 초원 등 시시각각 변하는 산악지대의 경치가 마치 컴퓨터 바탕화면 같다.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져 창밖에서 눈을 뗄 수가 없다. 여섯 시간의 버스 이동도 피곤하지 않을 만큼 풍경이 보상해준다. 메스티아의 거리에는 돼지들이 자유롭게 걸어다닌다.
돼지 엄마 아빠는 자고 있어. 돼지 새끼들은? 돼지 새끼들은 밥을 찾고 있어. 저기 개 큰 돼지는 누워있어. 와. 아무것도 없는 밥그릇을 그렇게 뒤지고 있는 아무것도 없네.
돼지들을 보고 조금 걸으니 이번엔 말을 타는 소년이 보인다. 말이 사진 찍고 있는 나를 보고 잠깐 움찔해서 소년에게 미안하네. 그래도 낙상사고 없어서 다행이다. 메스티아에는 엔구리 강이 흐르는데 물살이 엄청 세다. 이 물은 설산의 빙하가 녹아 내려오는 물로 강 주변에만 가도 찬 기운이 훅 올라온다. 엔구리 강 뒤편 마을의 해뜨기 전 모습이 너무 예쁘다. 메스티아는 해발 천오백 미터에 있는 산악지대로 중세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다. 메스티아의 상징물인 집집마다 외적의 침입을 대비하기 위한 망루가 있는데 십일 세기에 지어졌고 svantower 또는 코시키 타워라고 한다. 망루는 사에서 오 층으로 일 층엔 가축, 이 층엔 곡식 저장소, 삼 층엔 부엌, 사 층엔 방, 오 층은 망루로 쓰인다.
망루의 층 이동 시 계단 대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간다. 망루에서 마을이 다 보여 적의 침입을 감시할 수 있다. 메스티아에서 사륜구동 차량을 타고 오프로드로 한 시간 반이 걸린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모두 멋진 경치에 산성이 나온다. 해발 이천이백 미터로 유럽에서 가장 높은 마을이다. 사카라 설산 아래 이백여 명이 사는 작은 마을로 빈집도 많이 있었다. 설산 아래 초원의 야생화들. 조지아에서 제일 높은 오천육십팔 미터의 사카라산이 우시굴리에 있다. 우시굴리의 집은 추워서인지 지붕이 낮고 너와 지붕이 많이 보인다. 푸른 초원에는 야생화가 많아 설산과 멋진 풍경이다. 나를 따라 다니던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야생견. 먹이로 줄 게 없어 못 준 것이 지금도 미안하다. 잘 살아라. 아프지 말고. 남의 캠핑카 앞에서 내 것인 양 뽐내보기. 우시굴리에는 특히 야생견들이 많다. 관광객이 오면 뒤를 열심히 따라다닌다. 뭔가를 얻어먹기 위해서 점심으로 가져갔던 빵을 모두 강쥐들에게 주었다. 개들이 온순하고 예뻐 마음이 짠하였다.
오, 앉아있다.
나는 여름에 메스티아와 우시굴리를 가봤으니 가을과 겨울에 메스티아와 우시굴리가 궁금하다. 버킷리스트 우선순위로 담아둬야지. 코룰디호수 트레킹도 꼭 해야지. 너무 멋진데.